아, 원딜야스호 좋지.
다자녀 신혼부부 특별공급 당첨자를 대상으로 표본 점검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장마만 잘 쓰면 이긴다고. 탈진이야 심지어 나는.
당시 임시
소환사의
어,
진단서를 내고
협곡에 오신 것을
믿지.
당첨된 83건 가운데
환영합니다.
신건우야?
기발.
8건이 거짓 서류를 이용한 부정청약으로 드러나
신건우야?
어.
수사를
네, 신건우인 것 같아.
야스 원래 기발이야.
의뢰하기도 했습니다.
미니언
Bottom 쓰려면.
국토부는 단속 결과 적발된 부정청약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기발이야.
의심자에 대해 수사를 의뢰하고 주택공급 질서 교란 행위로
잘한다니까 거참.
아, 나 세상에서 지금 제일 불안하네.
확정되면 주택법령에 따라 공급 계약 취소나 형사처벌 등의
지금 화가 날라 할 정도로. 아,
어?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
미드카밀이네.
4레벨.
주택공급 질서 교란
<laughs>
뭐?
행위자가 형사처벌되면
4레벨.
아, <laughs> 이런.
법에 따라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어, 나 왜 이거
특히
파생.
7레벨이야?
부당이익의 3배가 3천만 원을 넘으면 이익의 3배 이상의 형을
개멋있노?
하세기 2명.
물어야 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살짝 정신병 걸릴 것 같아, 형.
예. 아, 이긴다고. 아, 너무 못 믿네 이 친구.
못 믿는 건 아닌데, 아, <laughs> 마음이 좀 아파서 그렇지.
다세기. 다세기.
야성아 또
때리까 말까 때리까 말까 때리까 말까.
죽음의 냄새가 나는데. 아, 그냥.
패시브 한 대 맞아주고. 와. 세상에 이런 리신 어디가.
와드 박는다.
왜?
왜?
아.
야, 하지마, 하지마.
어?
아,
패시브 채우고.
지금 5천만 년 걸릴 것 같은 채울 때까지.
아, 이렇게 하면 돼. 캐틀 하이드샷 빠짐. Q.
뿅따! 오, 쟤 왜 견제 안 하냐?
우리가 이겼어. 선 2렙. 쟤네 2렙, 쟤네 2렙, 쟤네 2렙. 레오?
오, 타이밍 좀 많이 해, 잘하네.
아니, 당연히 알지, bottom user인데. 이겼다.
게임, 빡게임 해야겠다.
이겼다. 무너. 나이스. 싸울까? 싸울까? 캐틀 쿵당 박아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건 아닌데.
잠깐만. 아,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
난 또 설마 했네.
퍼스트 블러드 처형되었습니다.
어, 설마 했네. 처형이네?
캐틀한테 쿵당 박아도 된다? 거리 되면은. 아니, 대포 지우고
내가 딱 들어가는 순간 얘 못 먹을 텐데, 미니. 존나 멀리서 먹을걸?
아, 쟤네 3렙, 쟤네 3렙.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오나 안 보여.
레오나가 없어. 레오나가 없어서 3렙 된 거야. 있네? 아, 근데 장막 배우면 무조건 이긴다, 우리가. 여기. 봐봐. 가자, 가자. 죽어, 그냥. 어?
어? 아, 여기까지?
그러니까.
뭐 한 거지? 송영?
아니. <clears throat>
더블 킬.
오, 오호, 레넥톤.
오, 나이스.
금동왕먹이었는데. 아,
내가 길을 나아라.
아, 나.
아, 나 저고 싶어. 야스오를 압박하고 있다는 거는 게임을 이긴다는 징조야.
따라와.
빨리 싸우자. 재미없다. 아, 그런 거 맞는 편이었나?
아, 나 이렇게 <laughs> 아, 좀 아쉽네.
그래서
어? 건방진데?
여기.
아우, 쉣. 다 맞아, 다 맞아.
왜?
미니언을 놓쳐.
아, 빨리 좀 싸우자고.
싸우고 싶어. 거리가 안 닿아. 그냥 막 박아, 그냥?
어, 그냥 막 박아. 마스터이가 안 보이긴 해.
이렇게 하면은 그냥 압박 개 많이 주긴 하는데.
끝장을 보자.
이렇게 쫙 했다가 한 대 맞아주고. 했다가 한 대 맞아주고.
뭐 하는데?
내가 좋군.
뭐 하는데?
맞은 피해량 1등 하려고 노력하잖아, 지금. 오!
와, 진짜 존나 잘해, 진짜로.
다 맞은 거 같은데, 지금까지? 세월이?
그러니까, 야, 잘한다고.
야, 땡기자.
사람을 죽이는 몹쓸 버릇이지.
땡겨, 땡겨. 밀지 말고 땡겨. 땡겨야 우리가 뭘 할 수가 있어.
의심을 하지 말라고, 의심을.
그런 버릇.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스터이?
와, 미쳤다.
어디냐?
와.
마스터이 bottom일 수도. 여기. 아, 까비.
아, 거리가 안 됐다, 이거는.
마스터이 저기다. 싸우자. 싸워, 싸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워. 싸워, 그냥. 헤드샷 빠졌어. 싸워. 싸워, 이.
이거 잡아. 잠깐만.
존나 잘해, 진짜. 빼자. 아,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상대 스펠 다 빠졌거든? 나 근데 풀이 남아있다는 사실. 이키풀 한다.
잡았다. 잘 잡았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끝.
그니까 믿으라고.
<laughs> 믿으라고.
의심을 하지 말라고, 내 야스오를.
모욕인가? 철거 하나 따가?
예. 의심하지 마라 이제.
아, 방금 행복했어.
야, 박세인 보내줬어.
뭐
이거.
다음 판에 케빈이야?
어어어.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전장의 지배자.
야, 레넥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군이 당했다. <laughs> 미드랑 거의 1대1씩 교환하는데 한 명 주고 한 명 주고 한 명 주고 한 명 주고. 아, 근데 저 레넥톤 큰일 났다. 저 원딜 없어. 우리 원딜 어떡하냐? 안 그래도 못.
같은데 케인? 카밀 패시브 도는데? 아, 빼네.
마이, 와, 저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마이 빡 딱 나왔는데. 라인 웨이브 좋다.
랩 바로 6렙 되자마자
바로 바로. 6렙 거의 다 됐어.
캐틀. 나도 대포 먹으면 6렙.
라인 너무.
미안 미안 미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캐틀 더 다 뺐어. 야, 가자 가자.
아니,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성중입니다.
여기까지.
전장의 화신.
야, 믿으라고 좀.
<laughs> 아, 그냥 거의 교주인데 교주.
잘한다고 난. 이거 레오나 들어와도 레오나 때리지 마. 포탑 밀어.
여기까지. 마이가 안 보이긴 해.
안 아파 안 아파.
마이가 미드인가?
아, 이렐리아 던져.
아니, 이렐리아 미드인데?
봐봐, 내가 아까 어? 그 부캐에서 다 빼고 와가지고 본캐 이기잖아.
그렇지. 아, 안 좋은 이런 좆 같은 것들.
이득이잖아.
그렇지. 아, 방금 여기다 터뜨려야 되는데. 이거 그냥 내가 먹을게.
어?
어?
나도 이렐리아처럼 미드 달리고.
한 번 더 가든가. 이게 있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이게.
아, 궁이 없긴 한데.
아, 이거 궁이 없으면은 뭐 지는 던져 전 우리
좋았어. 어, 이거 못 막았네? 아, 빼자 그냥. 이거 못 막았다.
빼는 게 맞아. 이래는 또 여기 와서 미니언 또 먹어주지.
날 죽이겠다고?
나이스 나이스. 3대1? 3대0? 나 궁 돌았는데?
아, 나 무조건이지.
친구들은 좀 데려와.
내가 3명 맡을게.
다이브인가? 어?
내가 3명 맡을게.
어. 어?
마스터의 미드. 이렐리아 위치 좀. 와드 봐.
응.
전설의 출현.
어? 야, mana 없어, mana 없어. mana 없어, mana 없어. mana 없다고.
이겼어.
mana 없어! mana 없다고! 아, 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mana 없어!
하고 싶.
mana 없는데 자꾸 mana 조직이 땡기네. 어? 쿵이 있어.
풍 많아요. 풍.
쿵이 있어. 어?
풍. 왜, 방금하지? 아, 됐다.
붙었네? 뭐야, 저 왜 집가?
적을
리신 회올인데, 이거.
아, 뭐 솔킬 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씨발.
아니, 자꾸 더블 mana가 하나씩 부족하네. 아이, W가 없어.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이제 안전빵 때릴까? 여기서 3번? 3번 안전빵, 닌타.
아, 레넥톤 너무 너무 강해 보이는데. 저거 잠깐만, 저거 다 맞는다.
야, 나 이거 나왔는데. 나왔는데. 어떡하지?
어?
내가 길을 알아.
큰일났다. bottom은 없다, 이제. 맞지?
맞지?
봐봐, bottom 이제 쫄아서 못 나오잖아. 경험치를 같이 먹는 스타일이 아닌가 보네.
나 풍 아직 없다. 들교만, 들교만. 나와, 이렇게.
될 것 같은 분위기 뭐냐, 이거?
어? 더가, 더가. 뭐하냐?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가? 어, 뭐야, 이거. 뭐야?
오, 장인이야, 장인.
저거 뭐야? <laughs> 아, 저거. 다이브 하든가.
너부터 들어가, 너부터 들어가, 너부터 들어가.
아, 다이브, 나 초식이 있어, 초식이 있어. 이거야, 느낌. 잠깐만.
한 번 맞았다. 한 번 맞았어.
너무 맞다.
이거를 갖다 꼬라드려, 씨. 김행이 낫겠지? 인정? 아닌가? 아, 김행 아니고 이거는 그게 낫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 오레이디야.
지크.
아니라고.
야베. 뭐?
그냥 가. 아니, 지크는 그리고 씨발 원거리 딜러한테 좋아.
화를 내고 그래. 마음 아프게.
레인스 빡쳤다. <laughs> 레인스 개빡쳤다. 집 끊었어.
왜?
전설의 축.
<laughs>
이래.
이를 집 끊었다고? <laughs> 아, 개웃기네.
이건 녹화하고 있는 건가?
어.
아, 진짜로? 나 몰랐네.
황현성 저거 포탑 다이브 저거 짤로 일단 시작을 해야겠다.
따라와.
썸네일 만들어주는 장. 이걸 왜 샀을까 내가 그러면?
그래. 어? 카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꺼내 그냥. 꺼내.
가 그냥 씨발.
<laughs> 잠깐만.
왜 그러는데?
좀 아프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봐?
야.
아, 갔다 이거.
<laughs> 잘 가.
갔다 이거.
공격했습니다.
한번 봐줘, 한번 봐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미드 억제기.
나 지금 열받았어.
아, 이렐리아 킬초.
따라와.
아, 뭐 초시계 가? 아, 초시계래. 어? 뭐 어떡하라고.
전설의 추리.
우리도 저기에서 놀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럴까? 우리 원래 큰 물에서 오는 편이잖아. 빨리 밀자 이거. <laughs> 아, 여기 왜?
넘어가자.
깨자 이거 일단.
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잉? 야, 이런 밀어라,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마 니가 가니까 게임 터지잖아. 아 진짜.
뭐야. Before top things?
갑자기 외국인.
야, 올라가, 깨재매. 어디가? 어, 야야야.
야, 내가 밀어준 게. <laughs> 아니 이게 바닥이 안 되네.
아, 가, 가, 가. 뭐해?
가가가. 나 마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무조건이야, 무조건. 맞췄잖아. 왼쪽, 까비. 어, 이거 와?
나 마나 없어. 아 지금 평타밖에 해줄 거 없어.
적을 처치.
여행 가시는데 둘이서.
알았어. 아, 근데 케인 착하다. 그거 집중 안 돼, 그거, 일부러 싸움 다 끝나고 말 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기 다 거기 괜찮은 거야?
어어어. 흥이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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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아, 존나 한 틱. 아깝다. 돈이 너무 많았어.
그걸 거기서 그걸 쳐맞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아니 저거 씨발 또.
와. 그래, 지금 개 못했는데? 지겠는데? 절대 아니죠?
뿅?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솔직히 피오라가 저 오바야. 피오라 너무 세.
아, 안 세.
까비.
더블 킬.
내가 이 김행을 야수한테 걸어줄 만큼 야수가 쓸모가 있을까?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laughs> 아, 당연히 써줘야지. 아, 이 대기전. 왜. 이게 넘어가네. 야, 벽팅이 왜 안 돼, 이게? 아, 나 너무 얇아, 벽이! 아니, 아까도 저렇게 넘어갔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서포터 주제. 야, 2대4로 가자.
이러다 게임 지는 게 한순간인 거 알아?
내가 3명 맡을게.
나 궁도 없고 스펠 없어.
빡세 보인다. 궁 있잖아.
궁 없어.
나 이거 미니언 없으면 안 돼.
내꺼.
가자, 가자, 가자.
아니, 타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뒤로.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궁 좀 박아줘!
적이 학살 중입니다.
빼른 손절. 빼른 손절. 어?
얘 미쳤나봐.
<laughs> 저 딜 뭐야? 왜 저래? 와.
<laughs>
소환사분이.
야, 여기, 야, 여기 골드 맞아? <laughs>
당근은 캐롯 아니야, 캐롯?
캐롯.
야, 그래서 그